삼십사 년 전 이맘때 무슨 일이 있었을까?
If you came to groove, there's no reason to prove.
느닷없이 이십 년, 삼십 년 전도 아닌 삼십사 년 전의 이야기다. 당시 세계 경제는 석유값 하락과 저물가, 저금리 등 삼저 현상으로 장밋빛 무드가 드리워져 있었다.
And now you've got yourself something funky.
특히 우리나라를 비롯한 대만, 싱가포르, 브라질 등 개발도상국가들이 이 기류를 타고 신흥공업국으로 등장하고 있었다. 소련 등 일부 공산권 국가가 불참한 가운데 미국 엘에이에서 제이십팔 회 올림픽이 열렸고 폐막식에는 한국의 호돌이 마스코트가 등장해 다음 개최지인 서울을 홍보했다. 당시 국내에서는 어디를 가더라도 건국 이래 첫 대규모 행사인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서울올림픽 준비로 부산스러웠다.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이 완공된 것도 팔십사 년의 일이다. 팔십사 년 서울에서는 지하철 이 호선과 한강의 열네 번째 다리인 동작대교, 광주와 대구 구간을 잇는 올림픽 고속도로가 개통되었다. 올림픽 고속도로의 개통으로 국내 고속도로 전체 길이는 천사백이십 점 구 킬로미터로 늘었다. 당시 국내 자동차 시장을 살펴보면 현대와 대우, 기아 등 국내 자동차 업체의 전체 생산 대수는 이십육만 오천여 대에 불과했다. 이 가운데 수출량은 오만 이천여 대에 불과했다. 그러나 팔십사 년 말 자동차 등록 대수가 구십사만 팔천 대를 넘어서면서 국내 승용차 백만 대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었다. 현대는 포니 이와 스텔라, 그라나다 브이식스 등을 생산하고 있었다. 팔십사 년 포니 이를 캐나다에 수출하기 시작한 현대는 수출 사업본부를 따로 만들어 미국 시장 상륙을 위한 사전 작업을 벌이고 있었다. 십일월 말 국내 단일 차종으로는 처음으로 오십만 대 생산 기록을 세운 포니이는 캐나다를 비롯해 영국과 네덜란드, 이탈리아 등 세계 육십오 개국에 수출되면서 국산 대표 수출 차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었다.
당시 포니의 값은 삼백육십오만에서 백십일만 원이고 중형차인 스텔라는 오백오십이만에서 팔백육십팔만 원이었다. 현대가 조립 생산하던 그라나다 브이식스는 천구백구십이만 원으로 국내 승용차 중 가장 비쌌다. 팔십삼 년 세한에서 이름을 바꾼 대우자동차는 맵시나와 네 종류의 로얄 시리즈를 생산하고 있었다. 로얄 시리즈는 보급형 엑스큐부터 최고급 살롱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모델을 갖춰 당시 중산층에게 가장 폭넓은 인기를 얻는 중형차로 자리매김하고 있었다. 팔십일 년 내려진 이이팔 조치로 일에서 오 톤 트럭과 미니버스만 생산하던 기아는 봉고 코치의 인기에 힘입어 승용차에서 손을 뗀 데 대한 타격을 이겨내고 있었다. 팔십사 년형 봉고 코치는 세 종류의 값은 육백오십이만 사천에서 칠백이십일만 원이었다. 특히 구인승 봉고 코치는 이종 보통 면허로도 운전할 수 있어 인기가 좋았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나온 국산 신차들. 현대 포니 픽업 팔십이 년 포니에 이어 팔십사 년 초 포니 픽업이 더해졌다. 구월에는 화물칸에 톱을 씌운 픽업 컨버터블 톱도 나왔다. 현대 스텔라 프리마 업그레이드 앤드 이코노미 팔십삼 년 중반 판매를 시작해 일 년간 삼만 대가 생산된 스텔라가 삼월 업그레이드 되었다. 프라마는 크롬 도금 그릴 등 외관의 크롬 장식과 삼 첨식 도어 암레스트와 천으로 마감한 천장 등을 더했다. 와이어 스포크 휠과 소프트 터치식 에이엠 에프엠 카세트, 삼 웨이 스피커 등을 더한 골든팩도 옵션으로 내놓았고 일월 사일 엔진을 얹은 프리마 이코노미도 팔월에 선보였다. 현대 포니 씨엑스 현대는 팔십이 년 초 선보인 포니의 수출형 모델인 씨엑스를 내수용으로 내놓았다. 당시 캐나다 법규인 이 점 오 마일 범퍼를 달아 앞뒤로 범퍼가 툭 튀어나온 모습이었다. 팔십오 년형 대우로얄 시리즈 팔십오 년형 로얄 시리즈는 와이드 범퍼를 채용해 안전성을 높이고 겉모습을 다듬어 공기저항 계수를 영 점 사칠칠에서 영 점 삼육이로 끌어내렸다.
차체의 재질도 아연도금 표면 처리 강판으로 바꾸어 부식 방지에 힘썼다. 팔십사 년 구월 국내에서는 어떤 일이? 밑밥이 정말 거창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대한민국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국내 최초로 자동차 전문 매체가 탄생했고 그 결과물인 월간 자동차 생활 구월호가 세상에 처음 나왔다. 지금은 자동차가 아주 일반적이고 매체들 또한 수없이 많지만 당시 상황에서 자동차 전문 매체가 나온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었다. 팔십사 년 당시에는 국산차 총등록 대수가 백만 대가 안 되었고 자가용은 돈이 있는 사람들이나 타는 사치품에 가까웠기 때문이다. 모토라이제이션이 일어나기 전에 나온 자동차 잡지는 생소하기만 했다. 그러나 그때는 태풍 전의 고요함이었다. 창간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자동차 산업은 일취월장하면서 순식간에 국가 산업의 대들보가 되었다. 기아가 곧 승용차 사업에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었고 이후 기아와 대우가 각각 포드와 지엠 차를 오이엠으로 수출하면서 한국의 자동차 생산량이 순식간에 늘어나기 직전이었다. 현대 역시 전륜구동 소형차를 개발하며 미국 진출을 저울질하고 있던 시기였다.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별다른 큰일이 없었으나 국내 자동차 산업은 중요한 변혁기를 앞두고 있었다. 소비 시장 역시 팔십 년대 중반 이후 일어난 마이카 붐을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었다.